나는 그동안 개인 코스프레 샵을 운영하며 억울한 사람들을 도왔다. 아니, 도왔다고 생각했다. 피해자도 피해자처럼 보여야만 인정받는 이 세상에서 난 그들이 증명해 보이려는 진실을 내 방식대로 응원했다. 그런데 육백육십육 일째 되던 날 잊을 수 없는 손님이 왔다. 예.
저...
박나연 씨, 이쪽으로 들어오세요. 네. 아, 아, 짐은 여기 소파에 두시고, 아, 신청서는 저한테 주시고. 왜요? 거기 뭐 귀한 거 들어있어요?
아, 아니요. 잠시만요.
오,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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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신청자 박나연 씨 본인 맞고요. 네, 좀 둘러보고 계세요. 좀 낯설죠? 또 보기랑은 다르게 은근 쏠쏠해요. 나연 씨 같은 분들도 생각보다 되게 많이 와요. 그래서 어쩌다가 여기까지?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서요.
음, 뭐 대부분 그렇죠. 그럼 우리 바로 시작할까요?
네. 부탁드릴게요.
음. 음. 프리 사이즈. 괜찮으시죠?
네.
음. 오케이, 오키, 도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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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키. 어? 음? 그리고, 음. 자. 음?
아, 이걸 입어요?
네.
아, 꼭 이걸로.
어, 이건 뭐지?
아, 네.
음. 옷은 저쪽에서 갈아입으시고 다 입고 나오시면 메이크업 들어갈게요.
저쪽이요?
음. 음. 어디 보자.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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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이제 좀 확실하네. 좋아요. 지성, 건성, 복합성?
건성이요.
건성. 건성이면 겨울이라 더 건조해지는 건 있어도 사실상 이런 피부가 더 확실해 보이고 좋기는 해요. 아, 찾았다. 나연 씨가 지워요.
제가요?
응. 하여튼 건성 피부는 왠지 칙칙하고 푸석푸석한 게 뭘 듬뿍 발라도 지쳐 보이고 힘든 사람 같고. 음. 아, 이거 칭찬이에요? 칭찬. <laughs> 지성 피부는 기름이 잘잘 흘러서 뭘 덜어내고 또 덜어내도 더 잘 살아 보이더라고. 음. 일단 잘 살아 보이는 티가 나면 안 돼요. 절대.
네, 좋아요. 마지막으로 입술에 침 바르는 거 꼭 잊지 마시고. 네, 자, 따라해 볼까요? 네. 좋아요. 어, 입술이 트면 틀수록 더 확실해지니까 꼭 침 바르는 거 기억하세요. 음. 자, 이제 거의 다 됐어요. 이제 저 따라해 볼까요? 아, 해봐요. 옳지? 응, 여기를 이렇게 더, 이거 입술 내리고. 잘한다. 옳지? 옳지? 어, good girl. 자, 이제 클라이맥스. 클라이맥스.
네?
눈물이죠. Tears. 어? 주르륵. 슬픈 얼굴. Go. 자, come on. Come on. 옳지? 아, 나온다. 이제 눈물. 네. 음, 됐어요. 음, 됐다고요. 됐어요. 됐어요. 됐다고요. 네. 어, <laughs> 안 되는 연기는 그냥 하지 말죠. 대신 이걸 쓰도록 하죠. 눈에 나오면 썩썩. 코스프레 완성.
오늘 감사했어요.
제 일인걸요. 아, 결제는 현금. 아시죠?
당연하죠.
어?
네. 현금으로 할게요.
긴장 놓지 마요. 어, 제가 주워드릴게요.
전 피해자예요.